여러분, 혹시 요즘 들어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무겁고 활력이 전혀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예전에는 친구들과 산을 오르거나 가족들과 여행을 다니는 게 즐거웠는데 이제는 그냥 누워만 있고 싶다는 생각이 드신 적 있으실 겁니다. 특히 남성분들 중에는 예전 같지 않은 자신감을 느끼며 스스로를 원망하거나 체념하는 분들도 계시죠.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당연한 거겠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은 이유는 단순히 세월 때문만은 아닙니다. 우리 몸속에서 남성 호르몬을 생산하는 공장이 점점 멈춰가고 있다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방치하면 단순한 피로감을 넘어 면역력 저하, 혈관 질환, 심지어 우울증 같은 문제로 이어질 수 있죠. 오늘 저는 30년 이상 환자들을 돌봐온 경험을 바탕으로 활력을 잃어버린 분들이 다시 에너지를 되찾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값비싼 보약도 자극적인 건강보조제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잠들기 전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의 몸속에서 멈춰 있던 호르몬 공장이 다시 깨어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잃어버린 자신감과 활력을 되찾는데 큰 도움이 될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서 가장 먼저 느끼는 변화 중 하나가 바로 몸의 에너지 저하입니다. 예전에는 조금만 쉬어도 금방 회복되던 체력이 이제는 며칠씩 지쳐 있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상태가 계속되죠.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당연히 그런 거 아니냐고 생각하지만 사실 이 현상 뒤에는 명확한 과학적 원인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는 일명 호르몬 공장이라고 불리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특히 남성에게 중요한 테스토스테론은 근육, 활력, 자신감을 유지하는 핵심 호르몬입니다. 그런데 40대 이후부터 이 호르몬의 분비량은 해마다 약 1%씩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단순히 호르몬 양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공장 자체가 약해지는 것입니다. 게다가 우리가 무심코 이어온 생활 습관들이 이 공장의 기능을 더 빠르게 떨어뜨립니다. 짜고 기름진 음식, 불규칙한 수면, 과도한 스트레스는 장내 환경을 무너뜨리고 몸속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특히 장 건강이 나빠지면 몸 전체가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쓰지 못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만성 피로와 무기력감의 핵심 원인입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장을 제2의 뇌라고 부를 정도로 중요한 기관이라고 밝혔습니다. 장내에 존재하는 수많은 유익균들이 우리 몸의 에너지 생산, 면역력, 심지어 호르몬 분비에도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장내 환경이 나빠지고 유익균이 줄어들면 호르몬 공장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몸은 점점 무겁고 피곤해지고 예전처럼 활력이 넘치던 시절과는 멀어지는 것이죠. 하지만 다행히도 방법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비밀은 이 호르몬 공장을 다시 깨워주는 작은 습관에 관한 것입니다. 이 방법은 값비싼 보약도 필요 없고 어려운 식단 관리나 과격한 운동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단 한 가지 습관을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몸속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몸속 호르몬 공장이 멈춰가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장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장은 단순히 음식을 소화하는 기관이 아니라 몸 전체 에너지와 호르몬을 조절하는 핵심 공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에서 영양소를 흡수하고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어내며 심지어 기분을 좋게 만드는 호르몬까지 분비하죠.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 장의 기능이 약해진다는 점입니다. 스트레스, 과식, 인스턴트 음식, 음주 등으로 인해 장내 유익균은 점점 줄어들고 해로운 세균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결국 몸속 에너지 생산이 제대로 되지 않고 호르몬 공장 역시 멈춰 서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비싼 보약을 먹어도 효과를 잘 못 느끼는 분들이 많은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뿌리가 건강하지 않으면 잎과 줄기에 아무리 비료를 줘도 소용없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랜 임상 경험을 통해 발견한 비밀은 바로 잠들기 전 단 한 잔에 있습니다. 값비싼 약이나 특별한 건강식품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으로도 충분히 몸속 변화를 일으킬 수 있죠. 핵심은 장을 회복시켜 호르몬 공장을 다시 작동시키는 것입니다. 장을 건강하게 만들면 몸은 스스로 에너지를 생성하고 호르몬을 분비하며 면역력까지 끌어올립니다. 이 방법을 실천한 분들 중에는 한 달 만에 활력을 되찾고 수년간 고민하던 만성 피로에서 벗어난 사례들도 많습니다. 잠들기 전 단 한 잔의 힘. 이 작은 습관은 여러분의 몸속 에너지 흐름을 바꾸고 잊고 있던 젊은 시절의 활력을 되찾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을 단계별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궁금하실 겁니다. 도대체 잠들기 전 마시는 단 한 잔이 뭐길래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온다는 걸까? 오늘 제가 소개할 비밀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비싼 건강식품도 아니고 어렵게 구해야 하는 희귀한 약재도 아닙니다. 마트에만 가도 쉽게 손에 넣을 수 있는 아주 친숙한 음료입니다. 그것은 바로 생막걸리와 천연꿀입니다. 조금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단순한 술이 아니라 몸속 호르몬 공장을 깨우는 강력한 도구로 활용할 수 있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먼저 생막걸리를 이야기해 볼게요. 일반적으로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살균 막걸리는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도록 효모와 유산균이 거의 제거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생막걸리는 다릅니다. 살아있는 유산균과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내 환경을 빠르게 개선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하죠. 쉽게 말해 지친 장속을 청소하고 새롭게 재건하는 미생물 공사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천연꿀이 더해지면 놀라운 시너지 효과가 생깁니다. 꿀은 단순히 단맛을 내는 식재료가 아니라 장내 유익균을 키우는데 꼭 필요한 먹이를 제공합니다. 특히 꿀의 풍부한 올리고당과 미네랄은 장내 좋은 세균들의 활동을 활발하게 해주어 에너지 생산을 돕습니다. 또한 꿀에 들어있는 특정 성분들은 남성 호르몬 분비와 직결되는 테스토스테론 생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즉, 생막걸리와 천연꿀의 조합은 장내 환경을 개선해 에너지 생산 효율을 높이고 호르몬 공장을 다시 작동시키며 숙면과 활력 회복까지 돕는 자연치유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아무 막걸리나 아무 꿀이나 섞는다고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올바른 재료 선택과 황금 비율이 있어야 이 비밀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제가 오늘 영상에서 꼭 알려드리고 싶은 핵심이기도 합니다. 이제 제가 수십 년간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직접 검증해온 황금 막걸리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술을 마신다는 개념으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이건 몸의 활력을 되찾기 위한 하루 한 잔의 작은 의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건 재료입니다. 효과의 대부분은 어떤 제품을 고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막걸리를 선택할 때는 반드시 생이라는 단어가 라벨에 적힌 제품을 골라야 합니다. 유통기한이 한 달 이내로 짧아야 살아있는 유산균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죠. 살균 처리된 막걸리는 단순한 단맛 음료일 뿐 몸속에서 원하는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가능하다면 국내산 쌀을 사용한 제품을 고르시고 인공 감미료가 들어간 막걸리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꿀을 고를 때도 신중해야 합니다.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투명한 플라스틱 병 꿀은 대부분 설탕물을 먹인 꿀벌의 산물이라 영양가가 거의 없습니다. 가능하면 천연꿀이나 숙성꿀을 선택하세요. 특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아카시아 꿀이나 야생화 꿀이 생막걸리와 잘 어울립니다. 좋은 재료를 고르는 것만으로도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다음은 비율입니다. 막걸리 반 컵, 대략 100ml 정도의 꿀 한 큰술을 넣고 잘 저어 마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양을 절대 욕심내지 않는 겁니다. 100ml를 넘게 마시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오히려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약은 정해진 양을 지킬 때에만 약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섭취 시점도 무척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잠들기 1시간 전입니다. 우리가 깊은 잠에 빠져 있는 동안 장은 스스로 회복하고 재생하는데 이때 생막걸리 속 유산균과 꿀의 영양분이 몸속에 흡수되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몸속 에너지 공장이 다시 활발히 가동되며 숙면을 돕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막걸리를 너무 차갑게 마시는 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차가운 음료는 장 운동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냉장고에서 꺼낸 뒤 약 10분 정도 실온에 두었다가 살짝 시원한 상태에서 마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황금 막걸리 레시피는 단순한 음료 조합이 아닙니다. 몸속에서 잊고 있던 호르몬 공장을 다시 깨우고 무너졌던 장내 환경을 회복시켜 활력을 되찾는 과학적 솔루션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주의사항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황금 막걸리 레시피는 몸의 활력을 되찾는 데 도움을 주지만 아무렇게나 따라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며 이 방법을 알려드렸지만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을 지키지 않아 효과를 보지 못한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음용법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 반드시 기억해야 할 네 가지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건강 상태를 먼저 확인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간질환, 지방간, 간염 등 간 건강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소량의 알코올조차 몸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막걸리를 마시기 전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을 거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당뇨를 앓고 계신 분들은 꿀 속 당분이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몸 상태에 따라 대체 재료를 활용할 수도 있지만 이 역시 전문가의 조언을 먼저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두 번째는 양을 지키는 것입니다. 제가 앞서 강조했듯이 하루에 마시는 양은 막걸리 100ml 정도면 충분합니다. 많으면 더 좋은 게 아닐까 하고 두세 배로 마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렇게 되면 간에 부담이 가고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분은 효과를 극대화하려고 매일 막걸리 한 병을 마셨다가 오히려 속이 불편해져 저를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건강을 위한 방법은 항상 적정량을 지켜야만 합니다. 세 번째는 함께 먹는 음식을 조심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막걸리를 약처럼 활용할 때는 절대로 기름진 안주나 자극적인 음식을 곁들여서는 안 됩니다. 유산균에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려고 막걸리를 마시면서 동시에 해로운 세균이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다면 효과가 반감될 수밖에 없죠. 따라서 이 레시피를 실천하실 때는 막걸리와 꿀만 단독으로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몸의 반응을 세심하게 관찰하는 것입니다. 막걸리를 처음 마신 뒤 속이 더부룩하거나 배가 살짝 꼬르륵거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흔히 치유 반응이라고 부르는 현상으로 장내 유익균과 해로운 세균이 싸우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이상 불편함이 계속된다면 음용량을 절반으로 줄이거나 하루 건너 한 번씩 마시는 방식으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황금 막걸리 레시피는 제대로 지키면 몸속 에너지 공장을 다시 움직이게 만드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내 몸에 맞게 적용하지 않으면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자신의 몸 상태를 이해하고 정해진 원칙을 따르는 것. 이것이 건강을 되찾는 첫걸음입니다. 황금 막걸리 레시피는 몸의 활력을 되찾는 데 도움을 주지만 아무렇게나 따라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며 이 방법을 알려드렸지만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을 지키지 않아 효과를 보지 못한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음용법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 반드시 기억해야 할 네 가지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건강 상태를 먼저 확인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간질환, 지방간, 간염 등 간 건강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소량의 알코올조차 몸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막걸리를 마시기 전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을 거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당뇨를 앓고 계신 분들은 꿀 속 당분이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몸 상태에 따라 대체 재료를 활용할 수도 있지만 이 역시 전문가의 조언을 먼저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두 번째는 양을 지키는 것입니다. 제가 앞서 강조했듯이 하루에 마시는 양은 막걸리 100ml 정도면 충분합니다. 많으면 더 좋은 게 아닐까 하고 두세 배로 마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렇게 되면 간에 부담이 가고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분은 효과를 극대화하려고 매일 막걸리 한 병을 마셨다가 오히려 속이 불편해져 저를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건강을 위한 방법은 항상 적정량을 지켜야만 합니다. 세 번째는 함께 먹는 음식을 조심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막걸리를 약처럼 활용할 때는 절대로 기름진 안주나 자극적인 음식을 곁들여서는 안 됩니다. 유산균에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려고 막걸리를 마시면서 동시에 해로운 세균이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다면 효과가 반감될 수밖에 없죠. 따라서 이 레시피를 실천하실 때는 막걸리와 꿀만 단독으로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몸의 반응을 세심하게 관찰하는 것입니다. 막걸리를 처음 마신 뒤 속이 더부룩하거나 배가 살짝 꼬르륵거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흔히 치유 반응이라고 부르는 현상으로 장내 유익균과 해로운 세균이 싸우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이상 불편함이 계속된다면 음용량을 절반으로 줄이거나 하루 건너 한 번씩 마시는 방식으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황금 막걸리 레시피는 제대로 지키면 몸속 에너지 공장을 다시 움직이게 만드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내 몸에 맞게 적용하지 않으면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자신의 몸 상태를 이해하고 정해진 원칙을 따르는 것. 이것이 건강을 되찾는 첫걸음입니다. 제가 이 방법을 자신 있게 소개할 수 있는 이유는 수많은 환자분들이 실제로 변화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진료실에서 수많은 분들을 만나왔지만 그 중에서도 몇몇 사례는 지금도 제 기억에 깊이 남아 있습니다. 몇 달 전 70대 초반의 한 남성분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택시 운전을 하셨는데 은퇴 후부터 몸이 급격히 무너졌다고 하셨죠. 늘 피곤하고 예전에는 즐겁게 다니던 등산도 힘들어졌으며 심지어 음식 맛도 느껴지지 않는다고 호소하셨습니다. 밤에는 잠을 잘 이루지 못해 뒤척이기 일쑤였고 낮 동안에는 의욕을 잃은 채 TV만 바라보고 계셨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의 생활 습관과 몸 상태를 꼼꼼히 확인한 후 황금 막걸리 레시피를 실천하도록 권유했습니다. 단순히 음료를 마시는 게 아니라 장내 환경을 회복시키고 호르몬 공장을 다시 활성화시키는 게 목적이라고 설명드렸죠. 그리고 석 달 후 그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다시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선생님, 믿기 힘들 정도예요. 그는 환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밤마다 숙면을 취하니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몸이 한결 가볍고 개운해졌다고 했습니다. 식욕도 되살아나고 하루 종일 무겁게 짓누르던 피로감에서 벗어나며 삶의 활력을 되찾으셨죠. 심지어 예전보다 표정이 밝아졌다는 얘기를 가족들에게 자주 듣는다고 하셨습니다. 비슷한 사례는 또 있습니다. 65세 여성분이 찾아오셨는데 폐경 이후로 불면증에 시달리며 정신적으로도 많이 지쳐 계셨습니다. 작은 소리에도 깜짝 놀라 깨고 수면제를 먹어도 다음날 머리가 무겁고 온몸이 피곤했다고 했죠. 그분에게도 황금 막걸리 레시피를 권했습니다. 한 달 정도 실천한 뒤 그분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밤마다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되었고 덕분에 낮 동안의 피로감과 예민함이 사라졌다고 하셨죠. 남편분께서도 아내가 예전처럼 다정해졌다며 감사 인사를 전하실 정도였습니다. 이 사례들을 통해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황금 막걸리 레시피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과학적 원리에 근거한 생활습관 개선법이라는 사실입니다. 장은 우리 몸의 에너지를 생산하는 발전소이자 호르몬을 조절하는 공장입니다. 장을 회복시키면 몸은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고 호르몬을 분비하며 면역력까지 회복합니다. 그리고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삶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저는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황금 막걸리 레시피의 가장 큰 장점은 단순히 활력을 되찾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 작은 습관은 우리 몸을 위협하는 5대 주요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놀라운 도움을 줍니다. 지금부터 그 과학적 원리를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대장 건강입니다. 한국인에게 가장 흔한 암 중 하나가 대장암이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그 원인 중 상당 부분은 장내 환경이 무너지고 해로운 세균이 늘어나는 데 있습니다. 생막걸리 속 살아있는 유산균은 장내 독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장벽을 보호하여 건강한 환경을 유지해줍니다. 결국 장을 튼튼하게 만드는 것이 대장암 위험을 낮추는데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되는 것이죠. 둘째는 면역력 강화입니다. 우리 몸 면역세포의 약 70%가 장에서 활동한다는 사실은 이미 많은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즉, 장을 건강하게 관리하면 면역력 역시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됩니다. 꾸준히 황금 막걸리를 실천한 분들은 감기, 구내염, 대상포진 같은 잔병 치레가 현저히 줄어드는 것을 체감하곤 합니다.
몸속 방어 체계가 제대로 작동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셋째는 혈관 건강입니다. 장내 환경이 나빠지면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들이 혈관을 타고 전신으로 퍼집니다. 이는 고혈압, 동맥경화, 심혈관 질환 같은 위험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막걸리 속 유산균은 이런 독소를 줄이고 혈관벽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관이 깨끗해지면 심장은 더 편안하게 일하고 뇌로 가는 혈류도 원활해져 기억력 보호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넷째는 뼈 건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골다공증은 피할 수 없는 문제처럼 여겨집니다. 하지만 막걸리 속 풍부한 칼슘과 마그네슘, 인 같은 미네랄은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장이 건강해지면 칼슘 흡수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 작은 한 잔이 자연스러운 골다공증 예방 솔루션이 되는 셈이죠. 황금 막걸리 레시피는 어렵지 않습니다. 생막걸리 반 컵과 천연꿀 한 스푼. 단지 이 작은 한 잔이 몸속에서 놀라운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우리는 평생 가족을 위해, 일과 생계를 위해 자신을 뒤로 미루고 살아왔습니다. 피곤함을 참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건강을 돌보는 일은 나중으로 미뤄왔죠. 하지만 이제는 바뀌어야 합니다. 내 몸을 지키는 것은 곧 내 삶을 지키는 것이고 내가 건강해야 가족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잠들기 전 단 5분 스스로를 위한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황금 막걸리 한 잔을 준비하고 오늘 하루 수고한 자신에게 충분히 잘해냈다라고 속삭여 주세요. 이 작은 의식 하나가 몸속 호르몬 공장을 깨우고 잃어버린 에너지를 되찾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물론 변화를 만드는 건 단 한 번의 선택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매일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습관이 쌓이면 몸은 스스로 회복력을 되찾고 마음까지도 한결 가벼워지는 걸 직접 느끼게 될 겁니다. 수많은 환자분들이 그렇게 변화했고 이제 그 차례가 여러분에게 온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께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언젠가라는 생각은 끝내 아무것도 바꾸지 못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실천하는 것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유일한 방법입니다. 마트에 가서 생막걸리 한 병과 좋은 꿀을 준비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신 후 오늘 밤 첫 잔을 따르며 새로운 시작을 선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잊고 있던 청춘의 활력을 되찾게 만드는 계기가 될 거라 확신합니다. 여러분의 내일은 오늘보다 분명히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